1411번. 2,4가 있어, 고정된 점. Y축 위에 있는 점 B랑 Y는 X 위에 있는 점 C 해가지고 요렇게 둘레가 최소가 돼야 된대, 맞지?
네.
그럼 2,4가 고정점인데 얘한테서 튕겨나가야 되고 얘한테서 튕겨나가야 되니까 평행이동을, 대칭이동을 튕겨나가는 쪽 반대로 넘기라 했지. 항상 여기 돼야 되지. 요거를 A-라 하자. 다음 여기다가도 이동을 시켜줘야 되지, 맞지? 요거를 A2-라 하자. 그래서 이거 연결하면 되네, 맞지?
계산 실수.
자, A-는 얼마? 마이너스 2,4.
4
A2-는 얼마?
3, 2,
4,2. 36 빼면 4. 루트 40 되나? 루트 40은 2루트 10 되겠네.
3, 3.
3번.